나 내 거울.
거울? 아, 여기 있네. 뭐 이거 Flaming Arrow, 아, 이거 내 거구나. 스켈레톤 한 번 더 잡고 싶은데.
걔는 어차피 소환도 안 되잖아. 아, 되긴 되는데.
어, 클로저 이거 voodoo doll 얻어야 돼.
잖아.
자, 이제 내려가면 되나요? 처음부터 키를 얻다니 운이 좋구만. 이제 저 친구 방어구를 맞춰야겠어.
맞으면 뭐 이미 씨발 저게 더 방어가 더 쩌는데.
근데 이거 레인지 데미지 뭐, 레인지 데미지 붙어있잖아, 저거에는.
방어력을 포기하면서까지 얻을만하나?
니 그거 이거 체력, 아, 데미지 1 뜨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하는데. 뭐 나옴?
뭐야 이거 얼음은 뭐야 씨발.
아, 얼음 박스.
나 포션 좀.
아 미친 뭐 단추 있어 여기 뭐 밟으면 안 돼.
포션.
뭐야.
자. 이거 얻었어.
포션 뭐.
내가 얻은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무라마사 이제 쓰레기네.
속력이 높아가지고 괜찮을 것도 같은데.
빗소드가 더 좋은데?
그래?
공속도 그렇고.
오, Alchemy Table. 33% 찬스로.
오, 뭐야. 바닥 조심해.
오. 아따가, 씨발. 다트트랙 캐놔야지.
아 부스터 트랙 씨발. 미친.
응?
이제 돼지면 종말이지, 맞다. 깜빡하고 있어서 여기가 어딘지. 뒤지면 종말이야.
존나 조심스럽게 가야 돼.
예전에 일반에서 그렇게 시체를 찾기 어려웠는데 이번에 뒤지면 그냥 끝이야, 그대로. 야, 이거 내 해골이랑 적 해골이랑 구분이 안 돼. 뭐야, 왜 소환이 안 돼? Silence?
아, 그래. 저 작은 해골한테 맞으면 침묵 걸린다.
족같네. 마법사한테 침묵이라니. 그만큼 족같은 버프가 없지. Cobalt Shield, yes.
Good 코발트, good 코발트. 우리 그 친구도 찾아야 돼. 그 누구냐? 전기공, 전기공.
아까 찾았어.
찾았다고?
찾았는데, 아까?
아, 그래? 어허. 그렇구만. 그래서 부스터 트랙 얘기가 나왔었구만. 순서는 어긋났지만 아무튼 지옥에 왔어. 아, 던전에. 어떡하죠?
뭐야, 이거 화염방사기 같은 건.
제노사이드 커트가 몇 배는 좋은 것 같은데 이거? Cursed Skull 유도인 거 빼고는 별로 그렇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 데미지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Closer 같고. 오! 뭐죠 이건? 블룸은 저 친구 주면 되겠네.
안 써.
안 쓴대. 팔아버려. 어? 큰일 났는데?
던전이 의외로 먹을 게 없어. Water bolt 먹고 싶은데 여기서. 야, handgun 나왔다.
열쇠도 씨발 뭐 종류별로 열쇠가 있어.
저기서는 이제 하드 모드에서 가야 돼. 하드 모드 상자야 저건.
던전을 한 번 더 오게 만든 거네, 일부러.
어차피 또 와야 돼.
맞아, 하드 모드 되면 또 던전 몬스터 바뀌니.
Ectoplasm 주는 애들로 바뀌어.
쩌네.
적어도 두 번은 와야 돼. Ectoplasm이랑 그런 거 얻으러 하고 key mold로 여기 따로 한번.
여기 저격총도 나와.
<gasps>
저격총이랑 scope도 나와.
맙소사.
Grenade launcher도 나와. 왜 없죠? Water candle 하나는 있을 텐데. Water candle이겠나? Water bolt.
이제 그냥 니들 코발트 shield 얻으면 여기 그냥 나가도 돼. 하다가 씨발. 요요다. 뭐죠?
저거 돌아가는 건 못 부심?
돌아가는 거? 못 부심. 그냥 있는 친구라 못 부심. 여기서 나오는 거였구만. 연금술 테이블.
밑에 저거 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냐 저거?
돈 먹어서 그래, 돈.
빨갛게.
뭐 이거 또 동그란 거 돌아다니는 거?
아니.
그럼 모르겠네. 핸드건 얻었어.
이거 뭐죠?
이거랑 니 이거 Hellstone bar랑 조합하면 지옥총 나와.
야, 물싸개 얻었다, 물싸개.
아, 그거? 필요 있을라나? 일단 줘봐. 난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거.
얻을 거 다 얻은 거 같은데.
코발트 shield 못 얻었잖아 니네들.
나 얻었는데.
쟤는
이거 뭐죠? 먹는 건가요?
아직 못 얻었네. 하나 더 얻어야 돼 그러면.
코발트 쉴드 좋음?
어, 넉백 안 돼 그러면. 그거 끼면
넉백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님?
넉백 안 되면?
아닌가?
넉백 그러니까 몹한테 맞아도 안 느려지는 거지, 넉백을 안 당하면.
이거 슬라임한테 데미지 안 받는 거 던전 슬라임한테까지는 되는 것 같아. 뭘 버리지?
씨발, 미친.
왜죠? 귀환해, 귀환.
아, 가시 다 못 빼, 이거, 씨발?
뭘 못 빼?
가시.
다시 떼버릴 수 있어.
같은 가시 때문에. 아, 빨간 건 못 떼는데? 빨간 가시.
빨간 가시는 뭐야? 기다려봐. 난 빨간 가시는 처음 들어보는데.
그냥 벌겋게 했잖아, 그냥.
아, 벌거기 돌아가는 거?
아니. 할 수 있네. 너 죽어, 이거. 너 죽어. 데미지 계속 입어. 밑에.
안전지대.
미친, 뒤질 뻔.
잘했어. 아, 니 danger potion 빨았나 보네, 그거. 그거 빨면 가시랑 뭐 그런 게 빛나. 오케이, 매직 미사일도 얻었고.
미친, 존나 아픔.
원래 아픈 그 친구들은.
오씨.
뭐가 빨간 가시라고 하나 보네. 있네. 이제 집에 가자. 아니다, 코발트 쉴드 하나 더 얻어야지. 맞아. 아.
야, 이거 왜, 퀵으로 안 되는 건 뭐냐, 왜 안 넣어지는 거냐?
그게 없으니까 거기에. 나 귀환. 없는 건 안 넣어줘. 그건 네가 알아서 찾아서 넣어야 돼. 똑같은 게 있거나 뭐 그런 것만 넣어짐.
미친.
왜죠?
이상한 화면 존나 많네.
먹어. 피닉스 블래스터. 일단 다시 열로 상인들 불러야겠구만. 가이드 이쪽에 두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한 두어 명 못 부르는데?
아까 니가 또 잡는 다음에 또 밤 되면.
여기서 잡을 수 있어, 근데.
왜?
여기에서 소환하는 거거든. 근데 지금 클로서브도 없어가지고 못 소환해. 어차피. 이건 밀리에다 놓고. 좋아. 일단 여기서 좀 멀어져야겠어. 멀어졌다가 다시 와야 NPC 생기지. 대충 집에서 떨어져봐.
대충이요?
응. 저 친구들 불러야 됨.
뼈 놔줘, 뼈.
뼈로 뭐 만들게.
뼈가 뭐. 미친 방어로 존나 떨어질 것 같은데.
뭐지 이거?
대시하면은 순식간에 신발 최고 속도 되네. 와서.
다 왔어? 다 왔구만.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하지. 필요한 건 다 있으니까. 어우.
이거 expert mode에서 나온 거는 expert에서만 쓸 수 있나?
어. 글쎄? 다 되지 않을라나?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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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예, 예. 다 될걸? 아마? 될 것 같은데.
전에 안 된다고 어디서 본 거 같아서.
모르겠어, 난.
저거 Will of Flesh 잡으면은 액세서리 하나 추가시키는 거 준단 말이야.
어허. 그리고 이거 클릭해.
근데
이거 가기 전에 이거 클릭하면 미니언 한 마리 더 늘릴 수 있어.
헐. 24. 9 차이나, 방어력 9 차이 나는데, 미친.
뭐가? 이거 헬셋이랑 그거랑? 헬셋이 압도적으로 좋구만, 그러면.
씨발, 상위템 없죠, 왜? 이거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있는 거 아님?
업그레이드인 거 시키는 게 있으면 material이라고 떠. 거기 안 적혀있지? 그럼 끝난 거야.
여기 가장 가까운 저주받은 제단이 어딨냐?
저 멀리 있음.
근처에 없어?
어.
미친.
아니네, 밑에 있네.
어디? 투척 데미지라고 또 새로 생긴 것 같아, 이거 보니까.
생김.
됐다! 난 무기 졸업이야. 야!
뭐냐, 나이트 했지, 그거?
어.
오.
이게 뭐죠, 먹는 건가요?
그냥 검 4개 합친 거? 야, 왜 Dryad Protecting 이거 방어력 7 올려주는데, 이거?
응?
방어력 7 올려줌, 저거. 이거 나뭇잎에 있으면.
고블린 어디? 여기.
이건 뭐야? 아하.
씨. 돈 존나 없네. Water Flesh 잡으러 갈까?
될까?
일단은 그러려면 플랫폼 존나 설치해야지. 아, 플랫폼으로 안 되겠다. 저기 슬라임 새끼가 용암으로 녹여버리니까. 아, 그러면 플랫폼이 나을 것 같은데.
플랫폼하고 세 칸에 한 칸 떼면 되지.
아니야, 그냥 all 플랫폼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야 저.
그러니까 플랫폼에다가 군데군데 구멍을 뚫어놓으면 되잖아. 아, 이거 안 뜨나? 레전더리.
돈지랄이야, 하지마.
나도 돈지랄로 방금 전재산 잃었어. 이제 없어.
돈지랄.
없다고.
아이씨, 좋은 거 뜰 것 같은데.
다 그렇게 망해가는 거야. 뜰 것 같지? 안 떠. 안 뜬다고. Never, nothing, nothing. 히히.
아, 이걸로 타협 봐야 되나?
불빛 살 돈도 없다. 야, 토치 살 돈도 없어, 나 이젠. 돈지랄이야.
이게 자동 공격이었으면 좋겠어.
돈지랄이라고. 끔찍한 돈지랄이야.
이걸로 타협 봐야.
오! 야! 슬라임 타고 떨어져. 존나 빨리 떨어져. 근데
못 가겠는데, 이거?
개 빨리 떨어짐.
데미지 근데 1이야?
소름. 아니? 알아서 맞춰야지, 그건.
밑에 뭐 없지?
밑에? 글쎄요. 난 몰라. 내가 설치했지만 난 몰라. 알아서. 괜찮아. 쭉 떨어져도 용암이야.
떨어져? 가는 거야?
고향으로 갈 수 있어.
떨어져봐.
쭉 떨어지다가 우리랑 한 비슷하게 좀 오면 멈춘 되지.
말도 안 되는 거 쉽나고, 씨.
R 버튼 누르면 이거 해제되니까 그게.
무섭냐, 저기 떨어지는 게. 쭉 떨어져도 돼? 응.
추천은 안함.
쉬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나이트 엣지로 그거 싸울 수 있겠어?
안 될 것 같은데.
그지? 그리고 나도 헬셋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뼈손으로 집어 던져야겠는데, 본 글러브로?
데미지가 차라리 그 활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비활.
야, 슬라임 잡으니까 플랫폼 녹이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냥 돌이면 아래로 떨어질 거 아니야. 아, 이게 계속 퍼질 거 아니야, 옆으로. 그러니까 차라리 하나 끊고 다시 설치하는 게 나아.
라이트 엣지 좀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비소드가 더 좋은 것 같아.
왜?
이게 더 빨라. 넉백이랑 그런 거.
니네들 오면서 나 그냥 일직선으로만 뚫고 있거든? 이거 근처에 있는 집 좀 없애줘.
이거 없앨 필요 있나? 그냥 이렇게 일직선으로 달릴 텐데.
일직선으로 달려도 위에를 공격할 수 있어야지. 최대한 딜 내야 돼. 우리가 옛날에 그 친구들이 아니야.
오늘 하드 모드 가나요, 그럼?
하드 모드 가야지. 난 빨리 가고 싶어, 하드 모드. 일단 한번 끊을게.